안녕하세요, 피에로 여러분. 또 금요일이네요.
어, 선배님 오늘 착장이 어우 장난 아닌데요?
<laughs> 아, 그래요?
네.
괜찮아요? 왜냐면 오늘은 좀 특별한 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차려입어봤습니다. 다음부터 계속 좀 차려입어야 되겠네요. 네. <laughs> 오늘은 제가 특별한 이벤트가 있어서 여기에 나왔어요. 제가 팬카페가 이렇게 좀 활성화가 되진 않았는데 최근에 젊은 친구들이 들어오면서 이게 좀 활성화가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월은 또 제 생일이 있는 달이거든요. 그래서 파티 겸 축하 겸 뭐 그런 <laughs> 아, 굉장히 쑥스러운데 그래도 그런 거를 또 해준다고 해가지고 작년에도 하고 이제 올해도 했는데 작년에는 제가 좀 부끄러워서 못 오고 올해는 또 두 번째 한다 그래서 제가 한번 놀러 왔습니다. 한마디로 생파죠. 제가 너무 줄절줄절 길겠지만 <laughs> 좀 부끄러워서. <laughs> 익숙한 얼굴들이 보이고 좋네요. 들어오세요. 우리 어 진짜 아, 안녕, 안녕, 안녕. 반가워요 진짜. 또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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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주 진짜 너무 반갑다. 이렇게 보니까 더 멋있어지시고 더 예뻐지시고 진짜. 예, 아, 고맙습니다. 예, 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 상우야! 야, 너 살 많이 빠졌다. 우리 동갈님 오랜만이에요, 진짜. 아, 여기는 new face네요. New face? 오, 오. 이렇게 또 다 준비를 너무 예쁘게 해주셨다. 반가워요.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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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돌아, 돌아봐, 돌아봐.
되게 쑥스럽네. 생일이라고 또 이런 거 하는 거가. 진짜. 어머, 어서 와요. 부산에서 또 오셨네. 여기는 또 부산 파들. 양산 해가지고. 오세요. 아, 일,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커피 먼저 한번 주문해 주세요.
어, 진짜. 커피.
저쪽 키오스크로.
어머, 이거 너무 깜찍한 거 아니에요? 나 이거 찍어야 돼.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어머, 세상에 뭐 이런 게 다 있어. 어, 이렇게도 되는구나. 나도 찍어야지. 어머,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해냈대? 그러면 슬슬 앉아볼까요? 와, 진짜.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와, 아이돌이 부럽지가 않구나. 아이돌이 안 부러워. 네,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이야.
그냥 재밌게. 아, 어머, 아니 그림 너무 잘 그리는데?
화가예요?
화가네.
화가예요?
뭐 이제 불면 되나요?
언니 소원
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얘네가 강력하네. 어, 살살하니까 안 꺼지네. 굉장히 쑥스러운데 그래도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시간 내주시고. 시간 내는 게 사실 제일 어렵거든요. 근데 그 귀한 시간을 내서 또 먼 곳에서도 오시고 또 일본에서도 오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게 저도 십 대 때 영상을 이렇게 보는 거가 사실 좀 굉장히 쑥스러웠는데 유튜브라는 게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과거, 현재, 미래가 없어졌어.
음.
지금 이 순간에 나의 과거와 현재를 다 같이 볼 수 있으니까 나 같은 가수들한테는 참 도움이 되는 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제가 활동하는 모습만 보여준다면 여기에 있는 젊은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한테 그만큼 어필이 됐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너무 훌륭한 툴이에요. 우리 사랑해요 유튜브. <laughs> 요즘에는 제가 이제 신곡을 또 준비를 하느라고 좀 바빠요. 그래서 신곡 나오면은 또 열심히 응원해 주시길. 수록곡이 좀 있어요. 신곡 두 곡하고 세 곡 정도는 완전히 그 편곡을 좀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했어요. 그래서 한 다섯 곡 정도가 수록이 돼가지고
신곡은 발라드, 댄스곡 어떤 거예요?
댄스예요.
댄스요?
네. 뭐 유월 십이일 날 나오니까 들려드릴까? 자, 갑니다.
네.
꺾어도 불태워도 다시 눈을 뜨는 위.
제가 막 소리를 질러야 돼가지고 마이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진짜. 아니, 우리 팬들은 다 좋다 그러지. 당연히 다 좋다 그러지.
너무 좋아요.
아, 작곡가한테 꼭 전해줄게요. 또 하나 더 들려드릴까? 이건 또 완전히 다른 느낌인데 어, 되게 사랑스러운 곡이에요.
약간 휴양지 느낌 나요.
길 가면서 산책하면서 듣기 좋은.
음.
어쨌든 이번에는 잘 좀 부탁합니다. 네.
큐 앤 에이 먼저 해도 될까요?
그럼.
질문지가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해야지.
보시고, 네.
최애 음식. 고기 종류 빼고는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유튜브도 나왔지만 제가 면 종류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태국 음식, 베트남 음식 이런 거 고수 못 먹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고수를 이만큼 얹어다가 먹는 스타일이에요. 계란, 순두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김치는 완전 정말 최애고. 근데 이제 고기 종류는 조금 제가 왜 회식하러 갈 때 가잖아요. 그럴 때도 잘 먹어. 근데 제가 뭐 배가 고픈데 먹고 싶다 할 때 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맛집 소개해 주셨는데 우리 동네에 많죠. 그 동태탕 집도 너무 맛있고, 제가 가는 식당이 몇 군데 있어요. 많지는 않은데 그것도 앞으로 차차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재밌지 않아요?
네.
그죠?
지방은 없어요.
지방이요? 근데 저는 희한하게 전 지방의 공연을 많이 갔잖아요. 끝나고 항상 식사를 하고 오는 편이에요. 이렇게 쫙 보다가 저기 딱 찍어. 그럼 거기가 맛집이야. 그리고 거기 가서 메뉴를 쫙 봐. 그 다음에 그 메뉴를 제가 딱 보고 딱 찍어. 제일 맛있는 거야. 실패한 적이 거의 없어요. 정말 데이터가 쌓인 거예요. 많이 살아서 그런 거예요. 네.
울산 오세요.
부산이요?
울산, 울산 오세요.
아, 그러면 울산 갈 일 있으면 꼭 먹으러 갈게요. 유튜브 찍어도 돼요, 그때?
네.
아, 감사합니다. 뭐 하세요?
이가 쌈밥요.
쌈밥! 쌈밥 좋아요, 저. 어, 이가 쌈밥?
네.
우리 이가 쌈밥 사진 좀 올려주세요.
진화 해수욕장이에요, 언니.
어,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어린 사람 누구예요? 몇 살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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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스물한 살이 여기 왜 있어? 어, 딸, 딸이야? 와, 스물한 살인데 편지를 얼마나 예쁘게 잘 썼는지 내용 이렇게 보고 깜짝 놀랐네. 고마워요. 네. 아니, 저 집은 희한하게 엄마가 <laughs> 팬이 먼저 돼가지고 집안의 식구들한테 전파시키는 스타일이야, 지금. 언니 덕분에 매운 고추를 넣은 차게 식힌 라면에 중독돼서 한동안 매일 먹었어요. 언니도 아직도 매운 고추 식힌 라면 좋아하세요? 저는 일단 매운 음식은 다 좋아합니다. 라면을, 제가 식힌 라면을 좋아한다고 했나요? 어, 식힌 라면이 아니라 라면을 이제 반 먹고 남겨서 또 먹는다고 했죠. 난 불어온 걸 좋아하니까. 근데 지금은 어, 양이 늘었어요. 그래서 한 개 다 먹어요. <laughs> 심지어 밥까지 말아. <laughs> 살쪘어요, 살쪘어요. 저의 최고의 고민, 요즘 왜 이렇게 살이 찔까? 그냥 근육이 쪘다고 생각할게요. 근육이. 운동하니까. 네. 양산에서 날아왔어요. 늘 건강 또 건강. 티비에서 많이 보여주세요. 그런데 티비보다 유튜브에서 많이 보여주면 안 될까요? 유튜브를 좀 많이 봐주세요. 저는 가끔 제 유튜브를 이렇게 틀어놔. 계속. <laughs> 안 봐도 틀어놔. <laughs> 여러분도 그냥 어, 쉬고 있을 때 틀어놓으세요. 그냥. 네, 요즘 아, 선물 증정이야? 헉, 뭘 선물을.
가지고 오신 분들 지금
어머, 뭐 선물까지 그냥 온 게 선물이야.
바닷가나 어디 가실게요?
아!
<laughs> 언니만 위해서.
와!
보이시게요? 어, 와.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난 얼굴 좀 가리고 싶은데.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그냥 진짜 이렇게 와주시는 게 저한테는 선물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이거 립밤이에요?
네, 네.
어, 립밤이니까 너무 좋다. 아! 선앤영! 이거 각인을 했어요? 대박.
그런 것.
아!
이거 먹고 건강하게 열심히 활동 잘하겠습니다. 쿠키다, 쿠키. 어, 쿠키.
아, 예, 일본에서
아, 고마워요.
입에 맞을지 모르겠지만 드셔보세요.
어, 당연히 맞죠. 근데 어머, 이쁘다. 이거 봐, 이렇게 생겼어. 아, 뭐야, 에르메스까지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어머. 네, 여기에다가 이 과자랑 초콜릿을 먹으면 되겠네요. 네, thank you. 하, 나는 여러분들이 내 선물 산다고 돈 쓰는 게 너무 싫어. 여러분들이 저한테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선물 따로 안, 안 했으면 좋겠어.
와.
솔트예요, 솔트.
오, 나 이거 쓰잖아, 솔트.
다 진짜 다.
아우, 세상에. 아, 어머, 어, 향도 되게 좋아.
음.
너무 고마워요. 아이, 또 받으면 또 좋아. 그... 고맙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흰 티. 제일 좋아하는 흰 티. 근데 이게 나한테 맞겠니? 애기 거 산 거 아니야, 애기 거? 저도 사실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어, 지금 한 두세 달 됐나? 이렇게 좀 기타를 조금 심심할 때마다 좀 쳐봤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기타로 노래를 들려드리면은 참 좋겠다 생각을 근데
완선 누나 생일 축하드리고 앞으로 미에로화이바로 시작해가지고 광고 백 개, 천 개, 만 개 찍으시고요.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들려주시고 영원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누나.
언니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언니 볼 생각하니까 너무 설레어서 잠도 설쳤습니다. 앞으로도 응원하고요. 그리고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언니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언니 생일 축하드려요. 예쁜 거 아름다운 거 모두 모두 언니 혼자 다 하세요. 언니 생축 드려요.
언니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언니 생신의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에요. 언니가 건강하신 모습과 변치 않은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저희들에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언니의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하기를 전 소망하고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해요. 언니 내년에도 생일 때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누나 너무 생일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영원한 나의 스타 김완선 누나 생일 축하드립니다.
사랑하는 완선 언니 사랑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언니 생일 축하드려요. 늘 건강하시고 활동 많이 해주세요. 사랑해요.
언니 사랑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저의 영원한 스타 김완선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これからも頑張ってください。사랑해요。
언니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생일 진짜 진짜 축하드리고 많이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은 떠나지마 아픈 추억이 내 곁에 있으니 이렇게 너 없는 세상 머물고 싶지만 네가 없으면 나도 없는 거야.